네, 이어서 콘텐츠 역에 도착을 했습니다. 최근에 좀 어쨌든 간에 잘 못 갔던 섹터들이잖아요. 뭐 화장품도 그렇고, 뭐 제약바이오도 그렇고 좀 볕이 드는 모습인데 아, 이 콘텐츠 쪽은 다시 올라갈 생각을 좀 못하는 것 같아요.
네.
일단 CJ 이엔엠으로 얘기를 해보면 좋을 것 같은데 이 분기 어닝 쇼크를 기록했다고 합니다. 좀 얼마나 안 좋았나요?
네, 어, 일단 조회수가 안 나올 것 같습니다. 네, 콘텐츠 쪽이다 보니까 <laughs> 네, 그래도 네, 그래도 열심히 말씀은 드려야 되겠죠.
아쉽네요. 그럼요. 네.
또 언제 상황이 바뀌면 움직일 수 있는 섹터다 보니까.
음, 네네.
그래서 CJ ENM 같은 경우는 이 분기 매출액이 일조 사백억대쯤 나오다 보니까 이게 작년 동기 대비해서 십이 퍼센트 줄었습니다.
음.
저희가 기업 실적을 볼 때 일단 매출단을 먼저 봅니다.
어, 네.
매출단이 줄어들었다 그러면은 당연히 매출이 줄어드는데 영업이익이 줄을 가능성이 높겠죠. 수익이 줄어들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매출 줄어드는 건 별로 안 좋습니다.
그쵸. 네. 네.
그러다 보니까 영업은 줄면 모르겠는데 영업 손실이 났네요.
아,
네, 삼백억대가 적자 전환을 했습니다. 그렇게 되면은 시장에서는 그래도 씨제이 하게 되면 내수 쪽에 강자고 그쪽에 한 축을 차지하는 콘텐츠, 엔터, 뮤직 이쪽인데 네, 이거 왜 이래?
어, 그니까요.
라는 쪽이죠. 네, 여기서 이제 이 분기 같은 경우는 광고 쪽의 단들.
어,
그러니까 어, 아무래도 내수도 그렇고 여러 가지 미국도 마찬가지겠지만 광고 단가가 별로 안 좋습니다.
음, 네.
경기가 좀 부진한 모습들이 나오다 보니까 거기에 그대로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죠.
아,
콘텐츠와 같이 어, 방송에서도 다 중간중간 광고, 요즘엔 중간 광고라고도 들어가지 않습니까?
맞아요. 드라마 같은 것도 다 끊어서 하잖아요. 광고 넣으려고.
짜증. 네. 아, 왜 거기서 끊어 먹어요? 맨날. 중요한 장면 나올 때.
맞아요.
네.
맞아요, 맞아요.
그러다 보니까 뭐 삼십 초 뒤에 시작합니다.
네.
그거 보고 있을 땐 아, 속상하죠. 네, 근데 그게 그거 같은 경우도 단가들이 좀 떨어지기 시작하다 보니까 영향을 부정적으로 받았고, 게다가 티빙이라고 아시죠?
아,
네, 오티티 쪽도 여전히 좀 부진하고, 게다가 또, 어, 영화 드라마 계속 만들었는데 이것도 손실이 같이 잡히다 보니까 이게 지금 한 삼백억대가 잡혔다고 하네요.
네네. 음, 음,
그러니까 즉 그 사이에 영화 드라마는 인건비나 여러 가지 비용들이 더 높이 들어, 높이 들어갔는데 그만큼 성과를 못 낸 거죠.
네. 음,
히트를 못 쳤다고 볼 수 있겠죠.
아, 네.
그러다 보니까 부진했다라는 쪽인데, 더 중요한 게 단기 차입금이 한 일조 육천억까지가 돼 있는데 단기입니다.
음,
그럼 조만간 정리를 해야 되겠죠.
네.
그럼 이거를 어떻게 할 것이냐라고 봤었을 때 아무래도 갖고 있는 자산을 좀 유동화를 시키든가 아니면 또 뭐 증자부터 나오는 여러 가지 또 얘기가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네, 그것 때문에 좀 더 부진한 모습들이 오늘 더 나오지 않았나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아, 그러겠네요. 안 좋은 시나리오들이 또 있겠네요. 음. 아. 어, 이야기를 듣고 보니까 실적이 이렇게 안 좋을 수밖에 없었던 이유밖에 없었던 것 같네요.
네.
CJ ENM 상황에서.
네.
또 콘텐츠 대장주 같은 경우에는 스튜디오드래곤, 콘텐트리중앙 이런 이야기도 할 수 있잖아요.
네.
또 두 기업의 되게 실적이 엇갈린 흐름을 보였거든요. 콘텐트리 중앙은 흑자 전환에 성공을 했고 스튜디오 드래곤은 좀 부진했는데 어떻게 킹더랜드 영향인가요?
그렇습니다. <laughs> 아, 보셨어요?
아유, 저 너무 좋아하죠.
아, 정말요?
네.
우리 준호, 아, 예, 죄송합니다.
<laughs> 아, 전 윤아가 예뻐서 봐요.
아, 더 이쁘시, 아, 예.
저도 윤아예요.
아, 알죠. <laughs> 예.
<laughs>
네, 같은 윤아지만, 아, 윤아, 예, 예.
네네.
그래서 스튜디오 드래곤은 그냥 보통 스드라고 합니다.
네. <laughs> 음, 스드.
네, 너무 기른 거 잘라서 하는 게 엠지 세대의 특징이죠.
알겠습니다.
예, 그래서 어, 일단 이 분기 영업이익이 백육십이억 나왔는데 지난 분기 대비해, 지난 작년 동기 대비해서 한 삼십구 퍼센트 줄은 수치죠.
네네.
제가 어, 그래도 컨텐츠 잘 만들지 않아?
어,
라고 하는데 의외로 좀 부진했던 게 어, 지금 얘기하는 티비 방영 회차가 만들었는데 이게 이십삼 회차가 줄었다고 하게 되면 보통 저희가 드라마 한 편 만드는 게 한 십 회차, 십이, 십이 회차쯤 되죠.
네. 그쵸.
이걸 계산하게 되면은 약 한 두 개 정도가 방영이 안 된 거죠.
아, 와, 그러네요.
작년 동기 대비해서. 그러다 보니까 생각보다 이게 좀 떨어졌다라고 보는데 오히려 해외 매출은 늘었습니다.
네. 음,
그러다 오티티 쪽도 늘었고 이때가 또 들어가는 게 연진아 나 행복해 하다.
음, 네. 아, 더글로리에.
예, 예, 예.
아,
이거 또 흥행했는데 이런 몇 개 흥행한 것도 있는데 이게 전혀 반영을 못했다고 하게 되면 앞으로도 흥행작이 나오는데 그에 따른 수익성들에 대해서는 한계가 있지 않느냐.
네. 음, 아,
그러니까 만약에 더글로리가 흥행해서 인기를 끌어도 인기 끄는 거에 몫은 넷플릭스가 가져갈 거고 오히려 스튜디오 드래곤은 요만큼만 책정된 것까지 가져가게 되면 아이피는 그쪽으로 다 줘버린 거니까 이게 아무래도 영향이 이렇게 나올 수밖에 없겠죠.
네. 아, 네네. 음, 콘중.
반대로 콘중, 네, 콘텐트리 중앙은 생각보다 실적 잘 나왔습니다.
네. 네.
흑자 전환했고 어, 메가박스 아시죠?
네.
네, 영화관 갖고 있고 거기다가 영화 사업부가 있는데 그중에서 범죄도시 쓰리 보셨죠?
아, 천만 영화 돌발전. 네.
네, 초록이 만나고 오셨죠?
초롱이, 네.
<laughs> 네, 죄송.
초롱이 봤죠.
아, 초롱이, 초롱이. 네, 죄송합니다.
초롱이, 네. <laughs>
초롱이는 네, 개그맨 이름이네요. 네, <laughs> 이거 나오기 시작하면서 또 히트를 치다 보니까 그거에 대한 정산은 이번에 안 됐습니다. 삼 분기에 될 것 같습니다.
음, 오, 그럼 삼 분기도 좋겠네요.
그러면 더 좋겠죠. 그 기대감이 조금 나오는데 워낙 콘텐츠 쪽에 대한 어떤 기대감이 없다 보니까 주가도 선방은 했지만 뭔가 조금 좀 그런 상황으로 바뀌어져 있기 때문에 아마 그렇게 나오는 게 아닌가.
아, 네. 음.
그리고 또 아까 킹더랜드 얘기하셨지만 닥터 차정숙.
아, 오, 그것도 되게 저희 어머니가 좋아하세요.
어우, 좋아한다고 큰일 날 뻔했네요. <laughs> 예. 네.
<laughs> 네네네.
아, 그냥 봤습니다. 네. 와이프가 보고 있길래 이렇게 그냥 봤습니다.
어, 그쵸, 그쵸.
네.
그것도 인기가 되게 많았다고 하더라고요.
그렇죠. 그래서 그런 인기작들의, 최근에 나온 인기작들에 대한 기대감들이 같이 맞춰지는 정도가 아무래도 어, 실적에 기반이 되지 않았나 이런 쪽으로 바라보고 있습니다.
어, 네. 그럼 디피투도 어쨌든 콘텐트리 중앙 관련된 거잖아요.
맞습니다. 예. 네.
요즘 흥행이 좀 어떤가요?
어, 저는 안 봅니다.
아, 그래요?
<laughs> 네, 군대, 군대 쪽은 안 봅니다.
알겠습니다. <laughs> 빠르게 넘어가 보도록 하고요.
예, 빠르게 넘어가겠습니다. 예, 예.
아까 전에 콘텐츠주 같은 경우에는 또 갑자기 다시 올라갈 수 있다고 하셨잖아요.
네.
그게 좀 중국 관련의 이슈가 좀 뭔가 풀리면 수혜가 기대가 되기도 하거든요.
네.
좀 이쪽 중국 관련 수혜는 어떻게 기대감이 있기는 한가요?
네, 요즘 중국의 단체 관광객들 이제 들어온다고 하다 보니까 기대감은 높은데 막상 그런 이것도 어떤 시그널이 나와야 되겠죠.
네. 네네.
그러면 한국의 컨텐츠들 유통할 수 있게 이런 어떤 한한령을 한 적이 없답니다, 중국은.
음. 아.
그렇기 때문에 공식적인 걸로 뭐 한한령 해제 이런 것도 못 하겠죠.
어, 그러네요.
근데 네, 그런 쪽에서 유통할 수 있게 어떤 또 계약들이 나오고 변화가 나왔을 때 뭐 텐센트랑 계약했다든가 이런 게 나왔을 때는 아, 이쪽도 풀리는구나 생각할 텐데 그 먼저 앞서서 생각하진 않으셨으면 그런 다음에 봐야 되겠죠.
네. 음.
그게 더 중요할 것 같습니다.
네네. 아, 그 다음에 보는 게 중요할 것 같다.
네.
그럼 사실 관광 해제랑 한한령이랑은 좀 별개인 건가요?
별개라고 봐야 되겠죠. 아직까지는요. 네, 이쪽은 또 한국만 풀어준 게 아니라 어, 이번에 보면 미국, 독일, 일본 이렇게 해서 다 같이 푸는 쪽이다 보니까 약간 그동안에 좀 등지고 있었던 쪽에 대해서 좀 풀어졌다는 것 쪽에서는 의의가 있는데 그럼 이게 그럼 다음 차례로 거의 이제 중국이 어, 그동안에 가로막았던 장벽들을 좀 빼내느냐라는 것들이 중요하겠죠.
아, 네네. 음, 음, 네. 음. 네, 알겠습니다.
네.
그러면 콘텐츠 관련주들은 어쨌든 중국 관련해서 한한령 해제가 본격화되고 나서 보는 게 좋겠다, 이런 말씀이신 것 같고요.
네.
어, 어쨌든 앞으로 그렇게 긍정적이라고 보긴 어려울 것 같긴 한데 그래도 관심 종목 있을까요?
네. 네, 찾는데 힘들었지만 그래도 <laughs> 엔터 쪽에서 한번 찾아봤고요. 네, 오히려 어, 단체 관광객들이 왔었을 때 그래도 어, 엔, 한국에 대한 아이돌에 대한 관심은 뜨거울 것 같기 때문에 그를 보면서 또 움직이는 또 하나의 축은 나올 것이다.
오, 네.
그래서 이번에 아마 제이와이피 엔터 같은 경우도 시간외로 급락했지만 오늘 같은 경우 오히려 다음 주 가서 낙폭 컸다.
네.
저점 매수도 한번 해볼 만하지 않나 라는 쪽에서 오늘 말씀드릴 종목은 큐브엔터.
어. 아, 제이와이피 아니고 큐브엔터인가요?
네, 네, 막 왔다 갔다 합니다. 예.
네네네.
왜냐하면 여기에는 또 우리 여자아이들이 있죠.
네.
네, 참 거기 저기서 또 거기서 나오는 우기가 있죠.
우기.
중국 멤버죠.
아. 네네.
그러면 중국인들에 대한 아, 또 중국인들이 한때는 현 한한령 때문에 약간 좀 위축됐던 게 오히려 지금 분위기라고 하게 되면 다시 어, 찾아봐야 되는 거 아니야?
네.
라고 했었을 때 오히려 좀 성과가 나지 않나 라는 쪽인데 이번에 실적 발표했는데도 나쁘지 않았습니다.
음. 어. 네네.
괜찮다고 하게 되면 어, 작년 동기 대비해서 백오십 퍼센트 늘어난 영업이익 사십육억대.
와.
물론 어, 규모가 그렇게 크다고 보긴 힘들겠지만 원래 큐브엔터의 성과를 오래 봤었을 때는 작년 대비해서 레벨업 될 것이다 라고 보게 되면 지금은 한번 엔터 쪽도 이번에 밀리게 되면 한번 저점 매수 해봐도 되지 않겠느냐 이렇게 바라보고 있습니다.
그래요? 네. 음. 음. 그럼 엔터 쪽에서는 큐브엔터가 가장 좀 지금 매수하기 좋은 종목이라고 보시는 거예요?
자, 이렇게 쓰고 시간으로 보니까 <laughs> 네, 제이와이피가 더 많이 빠지더라고요.
제이와이피.
네, 근데 어, 눈높이가 높았을 뿐 여전히 흐름은 나쁘지 않겠다라고 하게 되면 다음 주에 근데 중요한 거는 낙폭 흐름들 보고 그다음에 어느 정도 지지권 만드는지 보고 그다음에 대응하셔야겠죠.
아. 네네. 음. 아.
네, 그런 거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콘텐츠 관련해서는 조금 더 광범위하게 봐서 엔터 쪽, 그중에서도 큐브 엔터를 관심 종목으로 꼽아주셨습니다. 제이와이피도 참고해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네, 오늘도 두 개의 역을 지나치면서 다양한 이야기 나눴는데요. 오늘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조심히 퇴근하시죠.
안녕히 계세요.
이로운 경제 채널 이비씨.